챕터 이 그 이 장은 어, 식물세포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서 하는데요. 세포는 여러분이 이제 그 중학교 또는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우신 걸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그냥 세포를 배우는 게 아니라 식물 세포를 배우죠. 즉 식물의 특화된 부분이 시험에 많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아까 잠깐 읽어드렸다시피 삼십육 페이지 원형질을 원형질의 정의에 나오는 것처럼 어, 굉장히 짜잘한 데서도 시험이 많이 나오니까 이 부분은 꼭 잘 읽어두셔야 돼요. 자, 식물세포 보겠습니다. 자, 식물세포는 동물세포와는 달리 여기 이제 동그라미 쳐 있는 부분이 그 식물세포에만 특이하게 더 있는 건데요. 식물세포에는 일단 세포벽이 있어요. 그리고 엽록체가 있죠. 엽록체가 있어야죠. 동물세포한테는 엽록체가 없죠. 그리고 어, 액포가 있는데요. 액포. 여기는 이 큰 게 액포입니다. 액포는 대개 식물세포에서 가장 큰 부피를 차지합니다. 액포에 대해서는 나중에 식물이 똥을 어떻게 넣어야 하는, 뭐야, 하는 부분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기회가 있고요. 자, 세포벽이 있어서 많은 특징들이 생겨요. 세포벽 사이에 세포 간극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고요. 요게 빵꾸가 나 있잖아요. 요 빵꾸가 괜히 나 있는 게 아니고 여기로 물이 흘러요. 그걸 전세포벽 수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빵꾸를, 그 세포벽을 넘어서 식물세포와 식물세포가 연결이 돼요. 그, 그걸 갖다가, 어, 그 원형질 연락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형질 연락사도 당연히 식물에만 있겠죠. 세포벽 사이에 있는 구멍이니까. 그러니까 그 세- 식물에만 있는 부분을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 식물 세포에서 에너지를 에너지와 관계하는, 생산하는 이라고는 관계하는 기관이 두 개가 있는데요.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예요. 얘네들은 각각, 자, 여기 있는 게 어, 엽록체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미토콘드리아예요. 자, 요거는 뒤, 뒷페이지에서 좀 자세하게 더 얘기를 할 텐데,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와 관계되는 기관이다. 이 에너지와 관계되는 기관은 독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요. 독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 얘네들의 유래는 다른 생명. 즉, 이, 세, 이 생명 안에 낑겨 들어간 다른 생명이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요. 자, 에너지 생성기관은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가 있고요. 물질 합성기관에는 핵으로부터 시작해서 소포체, 골지체에 이뤄, 이어지는 요것들이 물질 합성기관이에요. 이 물질 합성기관은 물질을 어떻게 합성하냐 하면 세포막, 원형질막이라는 막 구조에 싸가지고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막 구조입니다. 막 구조인데 리보솜만 아니에요. 그래서 리보솜이 막 구조다, 맞다 틀려? 뭐 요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물질 저장 및 분해 기관이 있고요. 자, 원형질은 세포막 안의 모든 내용물. 자, 모든 내용물입니다. 여기는 더하기 핵도 들어갑니다. 원형질 안에는 핵도 들어간다. 그런데 핵을 빼면 뭐가 된다? 세포질이 된다. 요 개념도 꼭 잡아두셔야 됩니다. 시토졸은 그냥 물이에요. 물, 물, 기질, substance.
세포의 외피 구조는 세포벽, 세포벽이 있잖아요. 세포벽. 식물에만 있는 거죠. 이 세포벽은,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죠. 원섬유와 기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원섬유는 뭐예요? 원섬유는 섬유소죠. 섬유소. 섬유소의 영어식 이름이 셀룰로스예요. 이 두 가지 다 시험에 납니다. 그러니까 셀룰로스는 우리, 우리 말로 하면 섬유소다. 섬유소가 뭐야? 셀룰로스다. 요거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섬유소는 아주 막연한 얘기가 아니에요. 셀룰로스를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헤미셀룰로스는 우리말이 없어요. 헤미셀룰로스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원섬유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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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있죠. 원섬유가 있는 걸 갖다가 섬유, 그 헤미셀룰로스와 펙틴이 떡을 쳐서 그, 그 시멘트처럼 발라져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어, 이게 세포벽의 기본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세포벽의 기본 구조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거는 섬유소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고, 어, 그 펙틴이 분해되는 효소를 내는 세균이 여기에 들어가면 이 섬유 세포벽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런 병들을 무름병이라고 해요. 성숙한 식물 세포벽의 구성 성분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뭐? 셀룰로스 또는 섬유소. 성숙한 밀집 세포벽에서 밀집이든 먼집이든 세포벽 나오면 가장 많이 분포하는 거는 셀룰로스다 하고 알아두셔야 되고요. 일 차 세포벽, 이 차 세포벽 얘기가 나오는데 일 차 세포벽은 예- 이전에 우리가 일 차 생장, 이 차 생, 뭐 그런, 그런 얘기를 했죠. 그거와 달라요. 일 차 세포벽은 처음 만들어진 거고요. 이 차 세포벽은 두꺼워지는 겁니다. 두꺼워지. 그러니까 두꺼워지는 건 안으로도 두꺼워지, 그 이쪽으로도 두꺼워지고 이쪽으로도 두꺼워지겠죠. 그런데 두꺼워지지 않도록 그 원형질 연락사가 다리를 걸쳐 놓은 데는 세포벽이 안 두꺼워져요. 그래서 거기가 마치 구멍처럼 보이는 거고 그게 원형질 연락사로 우리가 그 현미경에서 보이는 겁니다. 여기 걸쳐져 있는 건 사실 소포체예요. 즉 원형질 연락사는 소포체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포들이 모두 연결이 돼요. 이렇게 연결된 세포로 그 흘, 물이 흘러가는데 이 세포질로 흘러가는 걸 전 원형질 수송이라고 합니다. 좀 이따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세포벽의 기능은 뭐 세포벽 지지하고 세포 팽압에 대한 저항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이런 건 차차 알도록 합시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잠깐 개념을 팽압에 대한 저항 이렇게 좀 얘기를 요건 좀 얘기를 해볼게요. 팽압이라는 거는 어, 팽창하는 압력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 팽창하는 압력에 맞서는 힘이 벽압입니다. 그러니까 벽압을 만들어내는 거죠. 세포벽이 벽압을 만들어내요. 그런데 얘는 가만히 있는데 세포벽은 가만히 있을 텐데 왜 팽압이 생겨? 아니에요. 가만히 안 있어요. 여러분이 식물을 키울 때 물을 안 주면 이렇게 휙 하고 휙 하고 쓰러지잖아요. 시든 식물은 어떻게 해요? 안 단단하죠. 걔네들은 팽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팽압에 따라서 세포의 크기가 변할 수 있어요. 어디까지? 세포벽이 파괴되기 전까지. 파괴되면 생물체가 죽겠죠. 그리고 물이 너무 쪼그라들면 세포가 이렇게 세포벽에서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세포가 그 벽에서 떨어지면 어, 세포가 서 있지, 그러니까 식물이 서 있지를 못하게 됩니다. 이 원형질 연락사는 어, 현, 그, 뭔 현미경이지? 이게 그, 무슨 현미경이죠? 뭔, 뭔 현미경으로 보니까 하여튼 이렇게 실처럼 보이길래 원형질 연락사라고 했는데 사실은 일 차 세포벽 안에 낑겨져 있던 소포체가 있어서 거기는 이 차 세포벽이 더 자라지 못하니까 마치 그게 이렇게 실처럼 보이는 건데 사실은 실이 아니고 구멍이란 얘기고요. 여기에서 통과한 이 원형질 연락사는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하면 옆세포의 어, 이 소포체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모든 식물의 세포는 소포체와 소포체가 전부 다 연결돼서 전 원형질 경로를 형성합니다. 이 경로를 따라서 물이나 영양분이 흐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구조가 복잡하니까 얼마 못 흐르겠죠. 이게 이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다, 다 이렇게 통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통해서 옆세포로 갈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전원형질 수송이라고 해요. 어, 전원형질 수송에 대비되는 말은 전세포벽 수송인데요. 아포플라스트 수송이라고 하는데요. 아포플라스트 수송은 이 세포 간극에 있는 개구멍을 통해서 가요. 자, 여러분, 어, 여러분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 학교를 빠져나가야 돼요. 정문으로 가요? 개구멍으로 가요? 개구멍으로 가죠. 개구멍이 훨씬 더 이용하기 쉬워요. 개구멍이 이용하기 쉬워요. 그래서 물이 수송되기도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 개구멍은 선생님의 통제를 안 받잖아요. 선생님의 통제를 안 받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여기다 벽을 쌓아놨어요. 벽을 쌓아놓은 걸, 어, 그, 뭐라 그러지? 얼른 기억이 안 나네. 어, 죄송합니다. 나중에 다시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 중에 아시는 분 있으면 빨리 키고 말씀을 하세요. 저도 그, 지금 그 두 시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집중력이 떨어져서 잘 못합니다. 자, 이제 원형질막의 구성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원형질막의 구성을, 그 원형질막이 어떻게 되어 있다는 건 너무 작기 때문에 현미경으로도 아주 어슴푸레하게 보이, 보일 수밖에 없어서 우리가 어떤 모델을 만들어 설명을 하는데요. 그 모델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모델이 유동 모자이크 모델이라는 걸로, 유동 모자이크 모델은 인지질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는, 어, 그 구성되어 있다고 우리가 얘기를 해요. 어, 이게 완전히 맞는지는 아직도 완전히 밝혀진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 친수성 부위와 소수성 부위가 있잖아요. 친수성 부위는 뭐냐면 물이 묻을 수 있는 거예요. 물이 묻을 수 있는 거. 소수성 부위는 여기는 물이 안 묻어요. 어떨 때 물이 안 묻죠? 고어텍스 겉에는 물이 안 묻죠. 그렇게 물이 안 묻어요. 왜 안 무냐? 왜 여기는 기름이거든. 이게 지방산이에요.
그런데 요 대가리는 뭐냐 하면 여기 나오죠? 콜린, 인산, 글리세롤. 자, 글리세롤은 기름이에요. 기름인데 얘는 인산과 그, 그 지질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요 콜린 인산 부분은 물이 묻을 수 있어요. 물이 묻을 수 있어서 얘를 그냥 요걸 이제 인지질이라고 하는데요. 인지질. 인지질을 물에다 딱 던져놓으면 이렇게 한 막으로 쫙 펼쳐지면서 요런 구조가 된대요. 요런 구조가 되는데 여기는 물, 물에 닿는 부분이 이렇게 되고 물에 안 닿는 부분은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서로 다리를, 다리가 다리를 이렇게 그런 형태로 되기 때문에 보면은 마치 막이 두 개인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이 막이 두 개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인지질 이중층이라고 해요. 자, 인지질 이중층은 이중막이 아닙니다. 이중막이 아니에요. 인지질 이중층인 거지. 요 이중층이 단일막을 형성해요. 그래서 우리가 엽록체나 핵처럼 이중막으로 되어 있는 구조는 요 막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요 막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 아시겠어요? 요 막이 두 개가 두 겹으로 되어 있는 걸 이중막 구조라고 하는 거지. 인지질 이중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이중막이 아닙니다. 요 인지질 이중층은 요거는 하나의 단위입니다. 단위. 그 단위 안에 단백질들이 이렇게 짱 박혀 있는데 어떤 건 이렇게 통과한 것도 있고 어떤 건 반쯤 묻혀 있는 것도 있죠. 이런 것들은 다 자기 역할이 있어요. 단백질은 여기서 하나의 기능을 하는 거고요. 기능을 하는 어, 바탕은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유동 모자이크 모델입니다. 왜 유동이냐? 이 단백질에 의해서 둥실둥실 떠다니거든. 유동 모자이크로 설명되는 구조는 그 원형질 막인 거죠. 여러분이 생활에서 이런 그, 그 친수성과 소수성이 있는 막을 매일매일 보고 사는데 그 매일매일 보고 사는 가장 흔한 막이 뭐냐면 비누 거품입니다. 비누 거품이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원형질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원형질막의 주요 성분은 인지질과 단백질이다. 맞죠? 원형질막의 약 육십팔, 팔십 퍼센트가 인지질이고요. 유동 모자이크 생체막의 구조 특성을 일반적인 가설이 여기까지 맞는데요. 인지질의 머리에 해당하는 건 단백질이 아니고 그 인산, 콜린 복합체예요. 단백질은 인지질 이중막, 이중층 안에 그냥 둥실둥실 떠다니는 커다란 덩어리입니다. 뭐 이, 이런 원형질막은 어, 어떤 건 투과시키고 어떤 건 투과시키지 않는데 요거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물은 투과시켜요. 그리고 해리되지 않은 극성분자, 해리되지 않은 극성분자로 가장 어, 뭐, 뭐, 그 하는 건 뭐 이산화탄소 같은 게 있네요. 그리고 비극성, 비극성이면 뭘, 뭘 말하는 거냐면 기름이나 기름에 녹는 것, 지용성이 녹는 것들, 가령 콜레스테롤 같은 거는 이 막을 통과해서 그냥 스리슬쩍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름에 녹지 않는 거나 어, 크거나 또는 이온은, 특히 이온은 통과를 못해요. 자, 이온이 통과를 못해요. 요건 시험에 꼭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나느냐? 뿌리털의 세포막은 이온을 잘 통과시켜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세포막은 무조건 이온을 통과시키지 않아요. 그러면 뿌리털에서 이온을 어떻게 흡수하느냐? 이온을 흡수하는 특수한 장치들에서 흡수하는 거예요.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세포의 외피 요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가장 틀린 것은, 가장 틀린 거니까 답이 없는 게 아닙니다. 어, 원섬유와 헤미섬유 팩토로 이루어져 있다. 맞지요? 뿌리털 세포의 세포막의 인지질층은 다른 종의 세포보다 인지, 이온 형태의 무기양분을 잘 흡수할 수 있다. 야, 비슷할 것 같죠? 뿌리털 세포의 세포막의 인지질층은 무기양분을 잘, 아니, 뿌리털 세포니까 잘 흡수할 것 같잖아. 아니에요. 어디든, 어디에 있건 이 세포막 인지질 이중층은 무기양분, 이온 형태의 무기양분은 통과하지 않습니다. 요거 반드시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요거는 오엑스 퀴즈로도 나기 쉬운 지문 같습니다. 원형질 연락사를 통해 이웃과 정보 교환을 하죠. 원형질막은 세포 속 모든 물질을 세포를 둘러싸 외부 환경으로부터 화학적으로 구별한다. 됐고요. 세포의 외, 외피요소에 대한 설명 틀린 것은 셀룰로스 어쩌고저쩌고 세포가 무기한 잘, 잘 통과한다. 영어로 구분한다. 원형질 아이고. 자, 세포막은 물은 통과해요. 그런데 무기양분, 특히 이온화된 무기양분은 통과하지 않습니다. 세포의 원형질막의 막을 구성하는 두 가지 주, 중요한 요소는 인지질과 단백질인데요. 이런 문제는 안 할 겁니다. 세포 내 소기관, 자, 소기관의 그 아까 이제 복막 구조체와 단막 구조체 얘기를 했는데요. 막이 두 겹으로 된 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핵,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그런데 핵은 동물세포나 식물세포나 있는 거니까 그렇다 치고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는 다른 생명체였다가 내 안으로 들어왔다고 우리가 추정을 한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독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어요. 핵 안에는 우리의 디엔에이가 있죠. 그런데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가 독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이외에 단막 구조체들은 주로 물질, 생성, 수송 뭐 이런 거에 관계되는 것들이에요. 소포체, 골지장치, 폭시좀, 글리옥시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액포는 뭐 하는 놈이냐? 자, 액포는 식물세포가 똥을 쌀까요? 안 쌀까요? 식물세포는 똥을 안 싸요. 이 안으로 들어온 건 대체적으로 이 안에서 다 소화를 해야 돼요. 얘가 만든 게 아니면. 얘가 만든 건 바깥으로 나가요. 하지만 바깥에서 얘로 들어온 애는 바깥으로 안 나가요. 전부 다 액포 안에 저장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똥탱크가 되죠.
어, 좀 더 크게 해봤는데요. 이 그 엽록체의 형태는 이렇게 동전이 쌓인 것처럼 돼 있어요. 어, 미토콘드리아는 이렇게 지렁이가 기어간 것처럼 안에 꾸불꾸불한 게 있고요. 얘네들은 지렁이가 기어간 거 막 하나, 그리고 세포막 또 하나, 요렇게 이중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막은 각각 인지질 이중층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소포체는 이렇게 막 연결이 돼서 reticulum, 망을 형성합니다. 망. Reticulum을 형성하는 이 소포체예요. 소포체는 겉에 하나, 그 이쪽 하나, 이쪽에 하나. 그러면 이중막이잖아. 아니에요. 요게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냥 얘는 단일막 구조입니다. 여기에 리보솜이 붙어 있는데 리보솜은 단백질을 만드는 알엔에이 덩어리거든요. 얘는 알엔에이 덩어리예요. 어, 어, 소, 그 리보솜은 막구조가 아닙니다. 세포 내의 소기관 중에 유일하게 막구조가 아닌 건 리보솜이에요. 그래서 그냥 바로 문제를 봅시다. 식물세포에서 발견할 수 있는 특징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액포가 존재한다. 맞죠? 세포벽이 있으니까 세포간극이 있죠. 맞죠? 이웃 간의 소포체가 공유된다. 맞는데 세포 소기관이 시토졸에서 원형질막으로 구획화된다. 구획화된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네요. 자, 시토졸에서 원형질막으로 구획화되는 건 아니죠. 자, 그 식물세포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은 원형질 연락사는 뭐 때문에 생겨요? 세포벽이 이 차 생장을 하는 사이가 그 구멍이 뚫린 것처럼 보이는 게 원형질 연락사라고 했어요. 세포 내 소기관 중에 두 겹의 막으로 쌓여 있는 거는 세 개가 있어요. 핵, 엽록체, 미토콘드리아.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시고요. 식물세포에서 주로 볼 수 있는 단막구조체는 단막구조, 단막구조체라고 했죠. 단막구조체는 물질 생산과 수송에 주로 이용되는 것이고 액포, 소포체, 골지체 이런 것들입니다. 식물세포에서만 볼 수 있는 복막구조체는 복막구조체는 중요하니까 자꾸 시험에 나죠. 엽록체, 핵, 미토콘드리아 세 가지라고 했습니다. 자, 핵. 자, 이제 이런 건 뭐 핵 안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핵질, 그리고 그 핵소체와 뭐 염색질이라고 있는데, 염색질은 단백, 그 디엔에이가 뭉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분열을 할 때는 염색체로 우리 눈에 보이게 되죠. 이 세 가지는 뭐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핵은 살아있는 세포의 상징 같은 거예요. 살아있다는 건 물질 대사를 한다는 뜻이고요. 어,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물질은 어디서 만들어내냐? 디엔에이의 정보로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디엔에이의 정보가 없으면, 핵이 없으면 그 세포가 살아있다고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핵이 없어도 살아있는 일부 세포가 있습니다. 어, 엽록체는 이렇게 동전이 쌓인 구조로 되어 있죠. 이 구조에 대해서는 나중에 광합성을 공부할 때 좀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름은 알아야 되니까 그 엽록체는 이중막으로 되어 있고요. 이중막의 안쪽 막이, 내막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동전 모양 구조를 만들어요. 그래서 이 동전 모양 구조를 틸라코이드라고 하고요. 자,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를 비교했을 때 이 동전 모양 구조를 틸라코이드라고 한다고 그랬죠. 엽록체 그, 어, 그 미토콘드리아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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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 그 지렁이 같은 그런 구조는 내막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서 생긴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확연하게 구별이 돼요. 엽록체에는 틸라코이드라는 구조가 있고요. 이 틸라코이드 구조 바깥에 엽록체 안에 있는 기질을 스트로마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 요것이 이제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그 내부 구조와 명칭이 다르기 때문에 요건 알아두셔야 돼요. 한번 문제는 엽록, 핵과 엽록체의 공통점은 이중막 구조 맞죠? 기관 내 디엔에이를 포함해요. 맞아요. 엽록체 안에는 자체 디엔에이가 있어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세포 분열 시에만 분열 아니고요. 어, 엽록, 그 에너지 생산. 에너지 생산은 핵은 못하죠. 그러니까 A, B가 되겠네요. 자, 세포 분열 시에만 분열. 이게 뭘 뜻하냐 하면요. 핵은 세포 분열할 때만 분열해요. 그런데 미토콘드리아는 그 엽록체는 아니에요. 그래서 엽록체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왔네요. 엽록체의 특징을 잘못 설명한 것은 엽록체는 두 겹의 막 맞죠? 독자적인 디엔에이 맞죠? 외막에 엽록소, 엽록소가 포함되어 있는 애는 내막의 틸라코이드 막입니다. 틸라코이드. 그래서 요거 전분을 일시적으로 저장한다. 요거 어려운 내용인데 요거 맞습니다. 엽록체에서 엽록소가 분포하는 곳은 틸라코이드 막이고요. 엽록체에서 엽록소가 분포되어 있는 정확한 위치는 틸라코이드 막. 여러 번 나왔네요. 자, 요 문제에서 전분을 일시적으로 저장한다. 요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부 엽록체가 엽록체가 그 엽록소가 발현하지 않으면 얘는 엽록체가 발현하면 얘는 색소체라고 하잖아요. 엽록체가 발현하지 않으면 백색체가 돼요. 백색체도 엽록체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얘가 햇빛을 받으면 파랗게 돼요. 그런데 백색체는 주로 전분을 보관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백색체라고 합니다. 자, 미토콘드리아는 아까 이제 꾸불탕꾸불탕한 구조가 있다고 했죠. 그게 크리스타 구조라고 해요. 크리스타 구조라고 하는데 크리스타 안쪽에는 기질이 있는데 매트릭스라고 합니다. 어, 매트릭스, 그냥 기질을 말하는 말이 그 어디지? 엽록체하고 미토콘드리아하고가 달라요. 매트릭스까지는 여러분이 기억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만 이 어, 그, 매, 그 미토콘드리아의 꾸불텅꾸불텅한 구조와 크리스타라는 거는 여러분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호흡작용이 일어나는 세포 내 소기관은 미토콘드리아입니다. 참고로 미토콘드리아는 산소를 에너지로 치환하는 요상한 힘이 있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가 우리가 미토콘드리아에서 그 산소를 이용하는 그런 힘을 가지게 된 이후 우리 몸이 이렇게 커졌대요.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의 공통점, 그건 이중막 구조죠. 그리고 기관 내에서 유전자 발현이 일어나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독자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에너지 생산을 한다 맞는데요. 호흡작용은 미토콘드리아가 하는 거고 엽록체는 광합성 작용을 하죠. 잘 읽어보시면 되고요. 미토콘드리아에 대해 잘못 설명하고 두 겹의 단위막 맞지요. 디엔에이 있지요. 세포마다 여러 개가 있어요. 세포마다 하나씩 들어있는 건 주로 핵을 말하는 것 같네요. 에이티피 합성 효소를 가지고 있죠. 그래, 그래서 자체 에이티피 합성을 합니다. 그러니까 에이티피. 예. 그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 공통점, 에이티피는 이제 에너지와 관계되는 거고요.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 생산을, 산소를 가지고 에너지 생산을 하는 놈이기 때문에 에이티피 합성을 하는 거죠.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의 공통점은 이중막, 디엔에이, 세포 분열 실험 분이 아니고요. 에너지 생산 맞고요. 힘드시죠? 그런데 끝까지 해야 됩니다. 소포체와 그 리보솜은, 소포체는 물질을 날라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리보솜이 그 짜잘짜잘하게 붙어 있는 걸 조면소포체라고 하고 리보솜이 안 붙어 있는 걸 활면소포체라고 해요. 그럼 활면, 활면소포체는 뭐 하는 놈이냐? 얘는 지질합성이고요. 그 리보솜은 단백질을 만드는 놈이니까 조면소포체는 단백질을 합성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라고 이제 개념적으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리보솜은 알엔에이 덩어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막구조가 아니라는 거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정도만 하면 되겠습니다. 소포체에 대한 설명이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단백질을 합성한다. 맞지요? 지질을 합성한다. 맞지요? 여러 대사물을 저장한다. 맞지요? 어, 아는데요. 이건 답이 뭐가, 뭐가 될까요? 뭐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 설명해 주세요. 어, 그, 하, 식물세포, 식물세포의 조성 성분 중에 단백질을 합성하는 곳은 어디냐면 리보솜이고요. 리보솜이 어디에 붙냐 하면은 조면 소포체에 붙기 때문에 소포체에 붙어서 이렇게 이제 소포체가 있으면 그 거죽에 이렇게 리보솜이 붙어 있어서 얘가 그 아미노산을 이렇게 가지고 단백질을 이 안으로 합성해서 이 안으로 집어넣어요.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 안에서 단백질들이 이 차, 삼 차 구조가 생기면서 자기 모양을 잡기 때문에 어, 소포체에서 단백질 합성한다는 말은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백질 합성 이렇게 있죠. 골지 장치는 물, 그 물체의 그 합성과 농축의, 농축도 그 수송에도 역할을 하는 그런 애예요. 어, 지금 보면 이제 뒷장에 이제 설명을 해, 그 그림을 갖다 놨는데, 요게 골지장치 또는 골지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골지체는 요렇게 물 끝에서 조그만 그 수송소, 수송소낭이라고 하는데 수송소낭을 어, 주고 받으면서 주고 받으면서 물질을 이동하는 것에도 영향을 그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올레오솜, 어, 올레오솜은 올레오솜과 그 글리옥시좀은 그 지방을 저장하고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데 대개 식물에서 지방을 저장하고 분해하는 건 씨가 하잖아요. 씨. 특히 뭐 지방을 저장하는 씨가 뭐가 있죠? 기름 짜는 씨, 콩이나 어, 신기하게 중아프리카에서 수박을 가지고 기름, 수박 씨를 가지고 기름을 짠다고 합니다. 수박 씨 기름 짜는 얘기는 시험에 나옵니다.
이런 수박씨에서 기름을 짤 때, 즉 기름을 짤 때는 없겠지만 얘에서 싹이 날 때, 그럼 저장하고 있는 기름을 갖다가 에너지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저 기름을 그 지방을 그 분해하는 그런 역할을 할 때 올레오솜이 갑자기 막 세포에서 늘어난다고요. 어, 그럴 때 이제 올레오솜이 역할을 하는 거고요. 글리옥시좀은 지방종자 어린 식물에 존재해서 여기서 지방산을 산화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액포는 아까 말씀드렸죠. 물질을 그 쓰고 남는 물질을 저장한다든지 가령 그 씨포 식물이 어 그 어, 여분의 탄산을 여기서 저장을 한다든지 뭐 또는 쓰고 남은 물질을 저장해서 폐기하는 그런 용도로 쓰고 성숙세포에서 가장 많은 부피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액포에 대한 설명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한 겹의 단위막 맞고요. 자체 디엔에이 아니지요. 세포가 성숙할수록 커져요. 얘는 무조건 커집니다. 왜냐하면 똥 싸서 다 여기다 집어넣거든. 그러니까 액포는 작아지지 않아요. 액포가 작아지는 유일한 일은 식물이 시들어서 죽을 때예요. 그리고 에이티피를 분해하는 장소이다. 아니죠. 얘는 에너지랑 관계없어요. 그래서 답은 얘네요. 세포 내 소기관의 기능으로 설명이 틀린 것은 탈면소포체는 지질합성에 관여한다. 맞고요. 소포체는 소기관과 커뮤니케이션 담당한다. 맞죠. 어떻게 있고 원형질 연락사로 연락, 연결이 되죠. 그리고 리보솜은 단백질 합성하는 기관으로서 단일막 구조 아니죠. 이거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리보솜은 세포 내 소기관 중에 유일하게 막구조가 아닙니다. 글리옥시좀은 올레솜에 유래한 지방산을 산화시킨다. 맞지요. 어, 항상 기능상 구분해서 그 옳지 않은 것은 원형질은 아, 자, 요거 요, 요 문제 까다롭습니다. 원형질은 세포에서 핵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다. 원형질은 핵까지 포함한 모든 부분이에요. 세포 안에 있는 모든 부분. 어, 세포에서 핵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뭐냐면 세포질이죠. 시토졸은 분포하는 기질이에요. 시토졸은 모든 소기관을 제거하고 남은 물 쭉 흘러내리면, 그러니까 세포를 뿌개가지고 뿌개가지고 채로 걸르면 쭉 나오는 거는 시토졸입니다. 세포 소기관은 다 여기 걸려 있겠죠. 식물세포에서 에너지 생산기관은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 맞지요. 식물세포에서 물질의 분해기관 액포 퍼옥시는 맞습니다. 답은 일 번이고요. 자, 골격기조, 그, 골격 구조에서 이제 미세소관과 미세튜, 그, 어, 미세섬유가 나오는데요. 요건 역할만 알아보고, 그 역할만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미세소관은 방추사 형성. 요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 미세소관이 하는 일은 방추사 형성하고 세포판, 그 세포가 이렇게 분열을 할 때 요 가운데 형성되는 간이막을 세포판이라고 하거든요. 요걸 형성할 때 미세소관이 쓰인다. 그러니까 요 그 주로 어디서 하는 말일까요? 주로 세포 분열할 때 주로 나오는 거예요. 미세소관의 역할은. 그래서 미세소관이 작동을 못하게 하면 세포 분열이 안 됩니다. 어떨 때, 어, 그, 씨 없는 수박을 만들려고 그, 그 뭐 어떤 약품을 처리할 때 이 미세소관이 안 만들어지는 그런 약품을 처리해요. 콜히친 처리라고 하죠. 그리고 아, 그래서 미세소관의 역할은 세포 분열할 때 주로 아주 큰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알아두세요. 그러면 미세섬유는 뭐냐 하면 미세섬유는 원래는 동물에 있어요. 여러분의 근육 섬유가 미세섬유입니다. 그런데 식물에서는 식물에서는 어디서 역할을 하냐 하면 화분관 신장, 그러니까 꽃가 그 이 암술머리에 꽃가루가 이렇게 앉았을 때 이렇게 그 꽃가루관, 화분관이 형성되는데 이 화분관의 신장의 역할을 한다던가 아니면 체관부 단백질 뭐였죠? P protein이죠. P 단백질이 미세 섬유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포 기질은 이제 됐고요. 세포 분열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 그 이 뭐지? 워크북 문제 풀이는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